자, 이벤트 경기입니다. 아, 뭐, 방금 우승하신 멍돌님과 어, 홍설님의 네, 재경기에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팔 강전에서 만났었기 때문에. 네. 근데 멍돌님이 많이 잘해주셨어요. 그리고 홍설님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이겼기 때문에 경기수가 많아져서 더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멍돌님은 아, 이타치를 골라주셨고요. 홍설님은 네, 뿌잉뿌잉 사쿠라를 골라주셨네. 서포트도 뿌잉뿌잉. 네.
戦闘開始。
자, 근데 사쿠라도 스사노 하나 써요. 네, 오이가 사쿠노라고 하죠. 오이를 쓰면은 뭐 알텐데. 자, 피해야 되고요. 자, 기폭차 좋습니다. 자, 이노 날려주고요. 어, 염두 카고치치 잘 막아냈어요. 야, 이거 완전히 작정하고 하는데요, 두 분 다. 네. 자, 거의 뭐, 네. 자, 염두 카코치치 튕기는 거. 자, 화든 공중에서 쓰면은 더 빨리 나가거든요. 자, 잡기 닿지 않았고요. 몰아치는 홍설. 와, 야, 지금은 바꿔치기 없죠? 야, 이타치를 상대로 기가 막힌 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설. 자, 막아내고요. 잡기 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자, 자. 자, 이노 팀 서포트 오이 맞을, 네, 안 맞, 네, 당연히 안 맞겠지만 멍돌님 조심해야 돼요. 자, 홍설님, 아, 맞겠네요. 아, 그러나 여기서, 아, 화둔으로. 오, 멍돌님 콤보 좋아요. 자, 공중에서 꽤 오래 끌고 가야 돼요, 사쿠라. 자, 홍설. 자, 계속해서 대시를 이어주고 있는 멍돌. 가드를 깰 생각인가요? 자, 아, 어, 이거 맞게 되면 도치가이가, 아, 홍설 녹아요. 자, 엄청 힘든 상황이죠. 아, 역시 멍돌 강합니다. 이타치가 또 강하죠, 그리고 사실. 자, 하지만 잡기.
자, 자, 평타 날려주면서 잡기 당하는 멍돌. 아, 멍돌 잡기 걸어주고요. 자, 홍설. 자, 잡아주는 플레이 좋습니다. 아, 지금은 저 기술 자체가, 아, 지금 홍설님이 당하긴 했는데요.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거는 다른 플레이어들은 잘 안 쓰는 홍설님만의 기술이에요.
なぜ弱い？足りないからだ。
뭐냐면 홍설님이 어, 평타를 때리면서 올라가는 그 점프키를 누르면서 잡기를 쓰거든요. 그러면 평타 도중에 잡기를 써요. 그게 되게 까다로운 컨트롤인데, 네. 아무튼 그래도 졌다는 거, 그만큼 멍돌님이 잘하신다는 거죠. 자, 웬만하면 뭐, 네, 열심히 해주시면 더 좋아요. 네, 하지만 여러분들 힘드실까봐, 네, 충분히 열심히 해주시는 것 같네요. 자, 두 번째 경기는 제가 골라주는 시간입니다. 아, 먼저 멍돌이님, 멍돌이님은 일반 카부토를 골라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노마골든, 아, 호마, 홍설님은, 어, 칸쿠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나는 인형술사가 싫어요라고 말했던 홍설, 과연 칸쿠로를 얼마나 잘 써줄 수 있을지. 아까 땡깡 진짜 어이가 없었죠? <laughs> 너무 놀랬어요. 야, 세상에 그런 게 있어? 그것도 근데 사실 구석에 몰아넣었을 때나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자, 재경기 가겠습니다.